반갑습니다. 오늘은 휴림로봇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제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종목이죠. 그래서 텔레그램에서도 몇 번에 걸쳐서 분석을 해드리고 영상으로도 다 점검을 좀 해드렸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신 분들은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최근에는 이 저점을 이탈하면 62평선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미 영상에서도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고 그랬죠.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종목이니까 우리가 맥점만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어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휴림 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 겁니다. 어제 추천해드린 종목 중에 우진이라든지 신풍제약은 이제 급등이 나왔고, 그 외의 종목도 이번 주 사이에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도 반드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세 종목 추가적으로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이 종목 저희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대응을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가실 수 있을 거예요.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휴림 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 텐데, 예전에 텔레그램에 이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어제는 영상으로도 추천을 좀 해드렸습니다. 오늘 장중에 한 8% 넘는 그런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끝날 거 아니에요. 이 정도 수익으로 만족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더 지켜봐야 돼요. 왜냐하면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다고 그랬죠. 이 세력들이 나가는 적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과정이기 때문에 올라가게 된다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지금 바로 추격 매수하기는 힘든 게 세력선에서 저항을 맞고 살짝 조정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때 이 밑에서 아니면 돌파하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기회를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건 계속 체크해서 점검을 해드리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신풍제약도 봐야 된다고 그랬죠. 신풍제약도 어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한 8%, 그 정도 7% 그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이 세력선에서 이제 저항을 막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종목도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어요. 일단 전체 차트를 보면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거든요. 그 전에 보면은 448선 위에 완벽하게 이제 자리 잡은 적이 없습니다. 계속 터치만 하고 내려왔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자리 잡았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어떤 흐름을 그리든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오늘 뭐 소폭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여기서 만족하기는 좀 아쉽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계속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추가로 매수 맥점이 나올 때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추천해드릴 종목은 에이티넘 인베스트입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인데 이 종목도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돼요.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사실상 완전히 이제 바닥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 하락 추세도 이제 돌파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이기도 하고, 이런 게 중첩이 됐을 때는 단기 안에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오전에 반드시 좀 신경 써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이 아니더라도 이번 주 사이에 어떤 변화가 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체적 맥점 나올 때 또 텔레그램에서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별도로 관심을 좀 가지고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봐야 되는 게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에요. 오늘은 약 4.3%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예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 이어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것도 이제 전체 차트를 봤을 때는 완전히 이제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두나무하고도 이제 합병을 하면서 또 앞으로 더 기대되는 그런 종목인데, 지금 추세가 무너지지 않죠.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전고점까지는 손쉽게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부터는 매수적인 관점에서 계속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올리고 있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봐야 돼요. 이 종목이 이렇게 내려가는 것은 사실상 상상하기 좀 힘든 그런 흐름 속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에 이거는 한번 집중적으로 공략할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음봉으로 빠지면 절대 매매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갭 상승했을 때 좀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가야 돼요. 그래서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형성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좀 판단을 좀 달리해지겠지만, 이 종목은 결과적으로는 시간이 지나면 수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도 별도로 좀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되는 게 셀트리온이에요. 셀트리온은 중장기적으로 너무나 좋다고 그랬죠. 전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완전히 이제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바닥권에서 지금 현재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런 과정이 있죠. 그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다시 올렸는데, 이런 과정은 절대 개미가 만들 수가 없습니다. 개미는 이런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수가 없죠. 그런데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렸다는 것은 결국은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급등이 나왔다 살짝 조정을 주고 있는데, 다른 차트를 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이죠. 세력선 돌파했다가 빠지고 22평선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세력선만 돌파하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종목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에 이제 저항이 없기 때문에 올라가게 된다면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단기 안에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죠? 뭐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겠지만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또 매력적이고 단기적으로도 우리에게 적지 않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것도 반드시 신경 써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점검하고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종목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 영상으로도 분석해드리고 할 테니까 종목명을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로 대응 전략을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여기서 종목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서로가 이제 손발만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휴림로봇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볼게요. 사실상 이제 완전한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종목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직장인들이 이런 자리가 좀 대응하기 쉬운 자리예요. 왜냐하면 이제 완전한 바닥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판단 미스를 하더라도 결국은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간의 문제일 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직장 생활에 좀 시간이 좀 여유롭지가 않다 이러신 분들은 이런 종목들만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닥권에 있다고 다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수 맥점을 정확하게 짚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112 이평선을 계속 이제 터치하고 내려왔죠. 그 구간에서 112 이평선을 처음 돌파해서 자리 잡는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그래서 많든 적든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평선이 112 이평선이었고, 바닥권에서 그 돌파해서 자리 잡으면 1차적으로는 224 이평선, 2차적으로는 448선까지 보게 됩니다. 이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여기까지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이제 파동을 그리면서 장기 이평선을 끌어올리고 정배열을 만들어 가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다 정배열되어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이 부분을 좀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지점부터 어떤 변화가 온다고 그랬죠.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따로 말씀드리지는 않았었고, 여기서 이제 돌파할 때 이 지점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죠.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이었고, 그런데 위에 바로 62평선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이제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자고 그랬는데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영상에서 다 분석을 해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도 22평선에서 반등 흐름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 전제로 우리가 매수를 하려면 12평선과 5이평선을 같이 이제 돌파를 해야 된다 그랬거든요. 돌파하자마자 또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은 충분히 내렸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얼마 전에 영상에서 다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저점과 22평선을 이탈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62평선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바로 대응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까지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을 잘 이용하시고 또 부족했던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채워나가시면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5 이평선 이제 타고 흘러내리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바로 매수할 수는 없죠. 적어도 이 종목은 5 이평선 위로 올라와야만 기본적으로 매수적인 관점에서 고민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1차적으로는 22평선까지 볼 수가 있어요. 대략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한 20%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돌파를 해서 22평선 위에서 자리 잡으면 계속 이제 끌고 갈 수는 있거든요. 그렇지만 애초에 우리의 목표는 이까지 하고 들어가야 되는 자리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조정을 준다 그럼 다음은 얼마나 더 수익을 챙기고 여기서 다시 이제 매수 기회를 찾아가야 되겠죠. 아니면 지금 22평선 위로 어떤 식으로 또 올라왔을 때 그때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어서 급등 흐름이 나와서 22평선 위로 올라온다. 그럼 이어서 매수를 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올라오는 자리에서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올라가서 이렇게 좀 조정을 줄 겁니다. 그리고 5, 2평선을 끌어올리게 될 거거든요. 그런 과정을 좀 지켜보시면서 매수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5, 2평선에 따라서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돌파할 때 22평선 바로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체크해 가면서 대응을 해갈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구체적인 맥점을 정확하게 짚어가야 됩니다. 우리 이렇게 이제 대응할 수 있는 방법도 저희가 텔레그램에서는 다 체크하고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손발만 서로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휴림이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렸던 각종 정보라든지 자료 그런 것들도 문자로 좀 챙겨드릴 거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휴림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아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종목 추천 위주로 해드리고 있는 그런 텔레그램이에요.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점검을 해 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게 됩니다. 이 테마가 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지, 왜 앞으로 크게 주가가 이제 급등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분석을 좀 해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련 종목들 정리해서 드리는데 모든 종목들이 다 급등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 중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종목들 다 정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잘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집중적으로 해드리는 게 바로 종목 추천하고 실시간 종목 대응이죠. 종목 추천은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테니까 그에 따라서 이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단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타는 이제 그때그때 바로바로 대응을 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따라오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좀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산 증식해 나가는 데 있어서도 이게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다 해드리는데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다 해드리는 거고, 그리고 시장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기본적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도 뭐 삼성전자라든지 그런 것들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테마별 자료 정리해드리면 여기에 있던 종목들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손발 맞춰가기는 좀 수월할 겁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경우에 따라서 이제 교육용 영상도 이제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가고 손발을 맞춰가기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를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 해야 될 게 뭐냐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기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옆에서 아무리 운전을 가르쳐 드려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해보지 않으면 그 운전을 배울 수가 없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 이 기법에 대해서 이해도가 있어야 저희가 이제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드릴 때 여러분들께서 행동으로 옮길 수 있거든요. 그래야 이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갈 수 있으니까 이 과정을 좀 더 특별히 좀 신경 써서 따라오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이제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충분하게 저희들을 살펴봐야 되니까 어차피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저희들을 충분하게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 관계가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거든요. 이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이 오래 가고 또 짧게 끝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저희는 여지껏 그래 왔었고 또 앞으로도 충분하게 증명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충분하게 검증을 하시고 그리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이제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액면 그대로 그들의 말을 다 믿을 수는 없겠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걸러낼 것은 이제 걸러내야 되니까 이 과정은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저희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시각으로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충분하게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갈 수 있을 거예요. 잘 따라오셔서 뭐 저희도 이제 자산 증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좋은 결과 계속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입장이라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